오염도 표시등에 표시되는 오염도가 높은 상태나 낮은 상태로 너무 오래 있다고 느껴지면 센서의 민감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윗면 조작부의 청정 모드 버튼과 정보 버튼을 동시에 삼 초간 터치해줍니다. 표시부에 표시되는 숫자가 현재 센서의 민감도입니다. 정보 버튼을 터치해서 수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숫자를 삼으로 바꾸면 센서가 민감해지고 숫자를 오로 바꾸면 센서가 둔감해집니다. 수치 조절이 끝나면 청정 모드 버튼과 정보 버튼을 동시에 삼 초 이상 터치해 설정을 완료합니다. 터치를 하지 않으셔도 십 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설정이 완료됩니다.